여러분들께서 꼭 신경 쓰셔서 신경호라는 이름 석자를 기억해야만 투표장에 가셔서 신경호 이름 앞에 여러분들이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막상 어르신들이 투표장에 갔는데 아이고, 교육감 누구 뽑으라고 그랬지? 누구지? 아, 신경 써서 신경호를 찍으라고 그랬지. 이렇게 기억하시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강원도 교육 헌장이, 교육 환경이 바로 왜곡되지 않는 올바른 교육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든든한 일꾼이 바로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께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이름이 신경호. 누구라고 그랬죠? 네, 맞습니다. 신경호입니다. 아이고, 우리 횡성군민 여러분들은 정말 똑똑하십니다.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바로 신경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투표 실수하지 않도록 잘 선택하라고, 여러분 강원도 교육감 후보, 그렇지, 바로 횡성군 로터리에서 시계탑 앞에서 그 조그만 여자가 신경 써서 신경호 찍으라고 그랬지 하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신경호, 신경 써서 신경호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잘 투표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여러분, 잠깐 동안이라도 여러분 소란스럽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제 소리를 들어주시는 우리 뒤에 롯데리아 사장님, 주얼리아 사장님, 케이티 휴대폰 성지 사장님, 다리낚시 열쇠도장 사장님, 본죽 사장님, 명동 닭갈비 사장님, 땅수 부대찌개 삼 인분에 구천구백 원 정말 싸고 맛있습니다. 네, 정관장 사장님, 여러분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요. 한우 삼천냥 해장국 사장님도 대박나시고 부자 되라는 말을 남기면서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